오랜만에 책가방을 맨 학생들, 가벼운 걸음으로 교문에 들어섭니다. 삼 차 등교 날인 삼 일, 고등학교 일 학년과 중학교 이 학년, 초등학교 삼, 사 학년 학생들이 다시 학교에 가기 시작했습니다. 대구 경북에서는 구미와 경산 각각 한 개 학교씩, 두 개 학교를 뺀 모든 학교가 삼 차 등교 수업을 시작했습니다. 등교하는 학생들이 점차 많아지면서 학교마다 거리두기에 신경 쓰고 있습니다. 학교 상황에 따라 격주제나 격일제, 분반 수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대규모 학교는 학년, 학급 단위, 학급 내 등 격일제, 격주제로 등교 수업과 원격 수업을 병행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학교 전구역을 방역을 실시하였고 일시적 관찰실 마련하는 등 비상사태에 대비한 훈련도 여러.
하지만 걱정스러운 목소리도 나옵니다. 앞서 학생들과 보건교사가 확진 판정을 받은 사례도 있었기 때문입니다.
저는 이제 안 보낸다 한 이유가 다시 코로나가 지금 돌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 그 상황에 보내는 게 가장 불안하고 이제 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나누어서 가니까 친구들도 모든 친구들을 다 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.
우려 속에서 조심스럽게 진행되고 있는 등교 수업. 오는 팔 일부터는 초등학교 오, 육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까지 포함해 모든 학생이 다시 등교 수업을 받게 됩니다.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.